아!
너 3살의 비행.
맛있겠다.
와.
탑승권 보여주시면 돼요.
아니, 어디가?
바닷속에가.
바닷속에 가.
엄마, 엄마, 이거 뭐야?
이거 네가 들어.
아니, 두 개만 있으면 돼.
잘 잡고 있어. 아. 이모 이뻐, 아윤아?
뭐야?
이쁘다고. 맛있어요?
응.
아윤아, 비행기 어딨어? 어우, 뭐야 이게. 건드리면 안 된다고. 참견 중. 아. 그거 안 돼. 아윤아. 아윤아, 이거 봐봐. 이거 뭐야? 차 가져가야지. 비행기 보이네?
바다가 안 보여.
바다는 아직이야. 아윤아, 이거 해봐. V 좀 다시 먹자. 안 먹, 잠가볼까?
Please come to gate for your message.
가게 이랬어?
왜 이거 바뀌었어?
<laughs> 비행기 어때? 이거 렌즈 만지면 안 돼요. 여긴가 봐. 응.
아이는 대한항공 선물이에요. 여기 봐봐, 여기도 봐봐.
내 둘 다
아윤이 어디 가요?
집에요.
집에 가. 비행기 타고 집에 가요?
아,
이제 안 돼. 입에 넣지 않을 거지. 이제야.
다리로.
우와.
너 밥 안 먹고. 애기 거 도시락 먹는 할아버지. 어때요?
아,
뭐 하나만 줘.
힘들었어요.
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죠. 뭔 창고가 이렇게. 엄마가 사야 돼 이제 괌 가서.
할 수 있어? 지영아.
누가 이모 이름을 그렇게 불러?
이모 그래야지.
지영이야. 엄마.
난리 나네, 난리 났어. 3살의 비행. 어쩔 수 없어. 자는 거 이거 만들고. 이거 만들고 넉다운. 양말은 거꾸로 신으시고. 그러니까. 현실 여행.
모바일 카드라는 게 뭐야?
누룽지 던지.
누룽지?
아빠. 왜?
짐이 엄청 많아.
야.
일단 이거 끝나는 거. 이거 사야 돼.
엄청 넓다.
아니야, 엄마.
아빠 거 이제 돼?
다 왔다. 가자. 아우! 아, 투몬 셔틀버스네?
여기 80% 한국인.
저분도 알아. 우리가 여길 가는 거라는 거.
여기 한국말로
같이 같이 보는 거야.
이모도 봐야 돼.
Okay, no spicy or little
spicy. 마실 거 고르셨어요 혹시?
난 물.
물이 5,000원인 거 아시죠? 병?
이거 아니가 미안하다 그래. 가서.
어머님은?
잘못했습니다 해야 돼. 알았어? 엄청 맛있다. 이거 집어도 돼요?
먹고는
안 먹여야지.
맛있겠다.
사진과 굉장히 다른. 엥?
아, 나도?
이게 망고티.
아, 이게?
이게 망고 스무디.
이건 서비스야? 이거 뭔데?
서비스 물, 그냥 물. 아연아. 보여줄까?
그래도 많이 먹은 거 아니야?
아, 엄청 많이 먹진 않고 적당히 먹어.
그래도 음식 엄청 금방 나오는데?
뭐야? 많이
깜깜해, 안 깜깜해? 깜깜해.
크림을 사야겠어. 시원해.
네, 시원해요.
이거 많이 사던데. 관리. 어니언 갈릭. 먹어볼까?
아, 뭐.
2,000원? 2,000원.
맞아. 두 개만 먹어볼게.
는 고객님 선크림이 반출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상품은 지금 보시면은 2시간 apply고요. 요 상품 같은 경우는 80분.
그럼 이거 해야겠다.
그 차이예요, 고객님. 네.
아, 역시.
우리 이거 한번 먹어볼까?
이게 동그랗게.
아, 진짜? 이거 뜯어진 거 어디 갔지? 올리는 데가 여긴 없는데?
그래도 넘어지잖아.
아.
이거는 뭐 먹을 거 없어?
있어, 꺼내.
네.
아유, 신나. 아니, 거기서 계산 잘못해가지고 취소하고 다시 해줬거든? 근데 취소가 아직 안 들어왔어.
이거, 엄마, 이거 하지 이쪽에 해도 돼요.
얘는 좀 덜하네. 아, 이게 너무 커서 그런가 보다. 무게가 있어서.
아연아, 아연아 일로 와봐.
근데
이거 가지고 싶어요.
안 돼.
안 돼? 그러면 한 번만 빌려주세요.
한 번만 빌려주세요.
그 빌려주면 소중하게 할 거야? 이렇게 안 꾸길 거야? 왜 그걸 약속을 못해?
무게 때문에.
소중하게 할 거야?
그러니까 이게 무거워서.
본인이 쓰고 있는 거 해야지.
네.
나처럼.
소중히 다루세요. 내 가방.
저는 잘하고 있어.
어디 알고 있어.
아.
나 이거 먹고 싶은 거야.
이거 아윤이 아까.
아니야?
한 명만 필요해.
사람이 또 오는데.
우리의 소소한 저녁 간식. 이게 4개야.
네 개야, 그게?
치토스랑 도리토스. 그리고 이건 모르겠어. 롤드 골드랑 선칩.
고맙다, 얘들아.
이거를
먹었는데 많이 안 짜. 이거? 이거? 이거.
같이 이거 먹자.
아윤이 많이 먹어. 아이고.
이거 아니 하나.
응?
엄마 먹어. 이거 파는 할아버지.
할아버지 하나 줘야지.
할아버지 하나 줘. 어이구. 아이고 착하네.
효녀, 효녀.
아이고 착하네.
어이, 고맙습니다.
다 나눠줬어.
나 이거 먹어보려고 그러는데.
오늘 저녁에 밥 잘 먹었으니까 줘.
이게 여기서 나와.
싱겁네.
좀 덜 한 것 같아.
뭐야?
이거 그만 먹어.
이게 뭐야? 이거 뭐야?
이거 하나만 더 먹어.
응.
쟤는 지금 해봐. 저 보고 해. 여기 잘하네. 여기 잘하네. 떨어졌다고?
엄청 올라왔어.
그지?
기술주들이 많이 올라. 아, 참.
아, 웃겨. 미국 버스래요. 아, 미국 버스. 미국 버스 탔어요.
앙, 머리아트.
아침 안 먹어서 속쓰린 엄마. 아니, 간식을 뺏어 먹고 있어요. 여기 이름 뭐였지? 에메랄드밸리.
첫 마디가 아, 생선.
You guys in our emergency life jackets.
밟지 마! 밟지 말!
아, 진짜?
와우. 왜 안 됐어?
아니, 이가
여기 있어. 아빠, 빨리 한 번 더 해.
또 안내 말씀 드릴게요. 자, 본인
오, 뭐야? 오, 이모가 돌핀 투어 끝.
빨리 출발하지 마.
왜?
아빠가 출발했어.
아, 아빠.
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거야 지금.
아침 먹으러 가는데.
아니, 한국인이 하는 카페인 것 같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개랑 이것까지 줬어.
This is you want hot?
No, ice.
휴지가 다 휴지 있어. 건비치로 갑니다.
오늘 놀아준지 안 하고 있네.
예쁜 거 입었네?
아니, 예쁘게 입었네.
그러니까.
그러네.
리얼하네.
그러니까.
여기 앉아서 이거 입어.
걸어갈래.
그래, 걸어가.
그럼 손 잡고 걸어가.
아니야.
습기가 찼어. 또.